우리 고추를 볶을게요. 이게 청양고추인데 억수로 부드러운 거예요. 그래서 멸치볶음 볶아보려고요. 일단은 식용유 들어갑니다. 청양고추가 억수로 부드러운 겁니다. 이렇게 집어넣고 불을 약간 줄일게요. 여기에 소금을 한 꼬지 넣겠습니다. 소금을 한 꼬지 여유 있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볶아주세요. 오, 마늘부터 볶아야지. 마늘이 한 일곱 알. 마늘하고 같이 볶읍시다, 그냥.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. 멸치는 요 정도 넣을 거예요. 농협에 가니까 이 멸치를 파네요. 육천 얼마 줬는데 여기서 반절 안 되게 멸치를 넣겠습니다. 이 멸치입니다. 멸치가 깨끗해서 이거는 체에 안 걸렸습니다. 그냥 할 겁니다. 네, 멸치를 그냥 여기다 바로 넣을게요. 살짝 한번 볶읍시다. 멸치도 볶아줄 겸. 이제 들어갑니다. 맛술부터 들어갈까요? 맛술 한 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간장, 간장도 일단 한 스푼만 넣을게요. 멸치 액젓을 일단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물도, 물은 두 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뭐 들어가냐면 매실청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. 그래갖고 익혀주세요.
아, 이러다가 이렇게 좀 졸여갖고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. 졸여갖고 드셔도 오, 맛있습니다. 거의 다 됐거든요. 음, 이렇게 볶으면 맛있죠. 올리고당 두 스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다 됐어요. 불 끄겠습니다. 청양고추인데 부드러운 거 있잖아요. 맵지 않은 거. 그걸 넣습니다. 꽈리고추 대신 청양 부드러운 거 넣습니다. 여기에 마지막으로 참깨를 뿌려주세요. 다 됐습니다. 청양고추 부드러운 거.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맛있게 해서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